오늘은 라인타운 친구들이 피크닉 가는 날. 코끼리 친구도 안녕. 라인타운 친구들이 하나 둘 모이고 있네요. 코니, 제임스, 브라운, 셀리, 문, 레너드까지. 맛있는 점심 식사를 함께하기 위해 모두 모였어요.
브라운, 오늘 점심은 뭐야?
아, 브라운이 도시락 당번이구나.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배고프.
나 도시락을 잃어버린 것 같아.
뭐? 도시락을 잃어버렸다고?
브라운은 친구들에게 너무 미안한 마음이 들었어요. 미안해하는 브라운을 위해 친구들은 브라운을 도와주기로 했어요. 그때 셀리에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우리가 다시 피크닉 도시락을 만들자.
우와, 맛있는 피크닉 도시락이 완성되었어요. 브라운을 위해 친구들이 힘을 합쳤네요. 멋져요.
다들 너무너무 고마워.
괜찮아. 이제 걱정하지 마.
친구들의 도움으로 오늘의 피크닉 성공! 자, 이제 맛있는 점심 식사를 시작해 볼까요?
구독 버튼 눌러줘.